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덕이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상현이 도우마가 최종 국면이 아닌 따로 에피소드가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를 써보겠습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귀멸의 칼날은 엄청나게 빠른 전개로 인해 특히 후반부에 가서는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방식을 취했고 상현 1, 2, 3을 한꺼번에 상대하게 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죠. 아카자는 이미 무한열차에서 한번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최종 국면에서 싸우게 되는 것이 이해가 가지만 여러가지 흥미로운 설정이 가미되어 있는 상현이 도우마나 상현이의 코쿠시보를 하나의 에피소드로 묶어서 진행해버리는 게 이들의 임팩트를 많이 깎아먹었다고 생각합니다. 강한 적이며 좋은 디자인을 가진 만큼 하나의 에피소드로 따로따로 뜯어서 진행했으면 어땠을까 생각을 했죠. 특히 도우마 같은 경우는 만세극락교라는 사이비 종교를 만들어 운영하며 여자들을 잡아먹고 있는 만큼 만세극락교라는 것 자체를 크게 비중을 두고 다뤄줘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카나의 원수이자 이노스케 엄마의 원수, 이들을 한꺼번에 묶어서 진행했다면 유곽편처럼 큰 에피소드 하나가 나올 수 있었겠죠. 악어 작가가 작품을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냥 만세극락교 설정을 넘어가 버렸는데, 그렇다면 가상 시나리오 매니아인 종타쿠가 나서야겠죠. 이 가상 시나리오는 원작의 내용을 뜯어 고쳐서 진행하는 것이니만큼 여러가지 설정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나하나 꼬집어서 말이 안 된다고 댓글 다시면 종타쿠의 뇌가 주눅이 들지도 몰라요. 우선 시점으로 봤을 땐 당연히 대장장이 마을편 때 시점으로 봐야 한다고 봅니다. 대장장이 마을에 탄지로와 게냐, 무이치로, 미츠리가 파견이 되었었죠. 원래 항상 이노스케 젠이츠와 함께하던 탄지로가 따로 행동한다는 것 자체가 어떠한 여지를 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탄지로가 대장장이 마을로 갈 때쯤 시노부는 귀살대 정보원으로부터 어떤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토록 오랫동안 쫓아왔던 언니 카나의 원수로 추정되는 혈귀를 찾았다고 말이에요. 시노부는 드디어 때가 왔다고 생각하고 그 정보가 있었던 곳 만세 극락교의 본진으로 가려고 마음을 먹죠. 떠날 채비를 하고 있던 시노부를 보며 카나오는 시노부의 얼굴에서 엄청난 분노의 감정이 있다는 걸 읽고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껴 어디 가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함께 가겠다고 말했죠. 하지만 시노부는 이것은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이며 자신에게 만약 무슨 일이 생긴다면 자기 대신 주의 자리에 올라가 귀살대의 힘이 되어주라고 했습니다. 시노부는 이 위험한 임무에 카나오만큼은 데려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도우마에게 언니 카나에와 가족과도 같은 추 코드를 잃었기에 카나오까지 잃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했죠. 그리고 자신을 서포트해줄 주로는 마침 자신과 항상 티격태격하기도 하고 실력 또한 검증이 된 수주 기유를 골라 함께 가자고 말했습니다. 기유는 무덤덤하게 알겠다고 했죠. 시노부는 함께 가는 길에 기유에게 자신과 또다시 임무를 가게 되어 기쁘지 않냐고 떠받고 기유는 그저 묵묵하게 나는 귀살대원으로서 혈귀를 퇴치하러 가는 것뿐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런 모습의 시노부는 괜히 더 이것저것 캐물으며 기유를 귀찮게 했죠. 그렇게 그들은 으리으리한 저택 만세극락교 본진 앞에 도착하게 되었고 혈귀를 찾기 위해 그 안에 들어가려면 변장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짜고짜 쳐들어가 버리면 만세극락교 안에 있는 사람들이 막아설 테고 혈귀를 놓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시노부는 잠깐 고민하더니 기유에게 우리가 신혼부부인 것처럼 행세를 하며 애가 생기지 않는 고민 때문에 만세극락교를 찾아왔다고 하자고 합니다. 기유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냐고 당황하며 귀까지 빨개진 상태였고 시노부는 일부러 기유를 당황시키기 위한 설정이었기에 속으로 굉장히 흡족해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신혼부부인 척 그 안에 잠입을 하게 되었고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곧이어 도우마가 등장을 했고 새로운 신자들을 환영한다며 사람 좋은 웃음을 보였습니다. 시노부와 기유는 도우마를 보자마자 저건 엄청난 혈귀, 분명 상현의 혈귀임이 분명하다고 본능적으로 느꼈으며 시노부는 특히 언니를 죽인 혈귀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엄청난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겨우겨우 화를 참아내고 있었죠. 곧이어 도우마는 새 신자들 면담을 하겠다며 차례차례 1대1 면담을 하기 시작했고 시노부의 차례가 다가왔습니다. 도우마는 이렇게 신도들을 면담하며 어느 정도 호감도를 올린 후에 여자 신도들을 따로 불러내 잡아먹곤 했었죠. 시노부는 도우마와 면담을 하게 되었고 도우마는 어쩐지 낯익은 얼굴이라며 우리가 어디서 본 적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전혀 모르겠다고 하자 도우마는 분명 예전 신도 중 자신이 굉장히 아껴줬던 한 여자와 닮았다는 말하며 그 여자의 이름이 아마 카나에라고 했던가? 라고 했습니다. 도우마는 시노부가 귀살대원인 걸 알고 일부러 이렇게 떠본 것이었죠. 시노부는 카나에의 이름을 듣자마자 칼을 꺼내어 벌레호흡 공격으로 도우마의 눈을 찔렀습니다. 도우마는 굉장히 재빠른 움직임이라며 칭찬했고 카나에 또한 아주 빠르고 우아한 검술을 썼던 것으로 기억하며 자신이 점찍은 상대 중 유일하게 잡아먹지 못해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시노부는 더욱 분노하며 여러가지 기술로 도우마를 공격했죠. 온몸에 독이 퍼진 도우마는 괴로워하다가 이내 독을 다 소화해내버렸다며 기분 나쁘게 웃었고 시노부는 그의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다른 독은 없느냐며 다른 독으로 공격해보라고 도발하는 도우마. 그때 기유가 나타나 도우마의 팔을 잘라냈죠. 그 순간 도우마는 다른 팔로 부채를 쥐고 냉기 공격을 퍼부어서 기유를 뒤로 물러나게 했습니다. 도우마의 팔은 곧바로 재생이 되었고 한참 시노부와 즐거운 면담을 하고 있는데 방해를 하면 어떻게 하냐는 말을 합니다. 기유는 그딴 건 아무래도 상관없다며 다시 덤벼들었지만 도우마의 원거리 공격이 쏟아졌고 시노부는 사뿐히 몸을 날려 기유를 밀어내 그 공격을 피하게 만들었죠. 시노부는 저자는 상현이이며 일단 능력을 정확히 모르니 조심하자고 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폐의 통증이 느껴지는 시노부.
기유를 지키기 위해 썼던 움직임을 할 때 도우마가 날린 미세한 냉기 결정을 조금 들이마시게 된 것이었죠. 시노부는 저 주변의 냉기를 들이마시면 안 된다고 말을 했고 기유는 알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니 시노부와 기유 둘 다 도우마에게 접근을 할 수 없었고 멀리서 날아오는 공격을 피하는 게 전부였죠. 하나둘씩 도우마의 공격에 베인 상처가 늘어가는 이 둘은 앞뒤로 떨어져서 양동작전을 펼치기로 합니다. 시노부가 앞에서 주의를 끌면 뒤로 돌아간 기유가 도우마를 공격하는 것이죠. 하지만 시노부의 공격을 일부러 맞아주고 기유를 구체로 멀리 튕겨내버리는 도우마였습니다. 그리고 도우마는 시노부가 찌른 팔을 붙잡고 그대로 몸속으로 흡수를 시켜버리게 되죠. 시노부는 뿌리치려고 하지만 힘으로 도저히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대로 가면 온몸이 도우마에게 흡수될 상황이었죠. 그때 천장이 무너지며 이노스케가 도우마를 공격했고 그 사이에 카나오는 시노부를 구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한쪽 팔에 팔꿈치 부분까지 뜯어먹힌 시노부. 카나오는 재빨리 상처를 지혈했죠. 시노부는 도대체 왜 이곳까지 따라왔냐고 물었고 카나오는 시노부의 명령을 받았지만 자신의 마음이 명령을 거역하면서까지 시노부를 따라가 지키며 함께 싸우는 걸 원했던 것이었고 시노부를 뒤따라서 가려고 하는 도중 이노스케를 만나 동행을 하게 되었던 것이었죠. 도우마는 이노스케에게 굉장히 특이한 탈을 쓰고 있다며 순식간에 탈을 벗겨냈고 이노스케의 얼굴을 보며 너 또한 낯이 익은 얼굴이라고 말합니다. 이노스케는 처음 보는 얼굴이라고 헛소리 집어치우라고 하지만 도우마는 자신의 뇌를 찔러 기억의 단편들을 꺼내보았죠. 도우마는 기억이 났다며 이노스케의 엄마 코토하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가정폭력에 시달리며 아기 이노스케를 데리고 만세극락교를 찾아왔으며 매번 자장가를 불러주던 코토하를 귀여워해 잡아먹지 않고 곁에 두려 했었다고. 하지만 자신의 정체를 알고 코토하는 도망쳤고 절벽에서 이노스케를 버리고 살해당했다고 말해주었죠. 이노스케는 엄청난 분노와 함께 도우마에게 달라듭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노스케의 공격은 효과적이지 못했고 도우마의 공격으로 날아가 벽에 부딪히게 되죠. 이제 귀찮으니 모두 죽으라면서 도우마가 큰 공격을 시전하려고 하는 순간 뒤에서 기유가 반전 발현한 상태로 뛰어와 도우마의 얼굴을 베어내버립니다. 기유는 아까 도우마의 공격으로 엄청난 분노와 고통이 동반되었고 생사의 갈림길에 선 전투가 몸의 열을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노부의 팔을 뜯어먹은 모습을 보자 감정이 폭발해 반점이 발현되었죠. 기유는 엄청나게 빠르고 강력해진 움직임으로 도우마에게 공격을 했고 도우마는 잠시 뒤로 후퇴하더니 다시 몸을 재생시켰습니다. 도우마는 냉기 공격을 퍼부었지만 기유의 잔잔한 물결에 다 막히고 말았죠. 도우마의 원거리 공격은 범위가 넓지만 위력 자체는 엄청나게 강하진 않기 때문에 잔잔한 물결로 막아낼 수 있었죠. 도우마는 어서 마저 먹지 못한 시노부를 먹고 싶었고 기유에게 시간이 끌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혈기술로 분신을 만들어냈죠. 그 분신 역시 엄청난 전투력으로 기유를 가로막아 막상막하로 싸웠고 도우마의 본체는 다친 시노부와 이노스케를 마무리하려고 냉기 공격을 퍼부었죠.
카나오는 겨우겨우 그 공격들을 쳐내며 시노부와 이노스케를 지켰지만 여기저기 베인 상처들이 늘어났습니다. 도우마는 너희 호흡을 쓰는 검사들은 절대로 나를 이길 수 없다며 기분 나쁜 웃음을 보였죠. 그리고 이제는 정말로 죽으라면서 강한 공격을 시전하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몸에 이상을 느끼고 얼굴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던 도우마, 그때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시노부의 미소였습니다. 시노부는 도우마와 싸운 츠코들이 전부 잡아먹혔던 정보를 통해 훗날 원소와의 싸움에서 자신의 몸을 흡수했을 때 치명적인 독공격을 하기 위해 지금까지 쭉 등꽃독을 섭취해왔던 것이었죠. 시노부의 피에는 등꽃독이 고농축되어 흘렀고 팔을 통째로 흡수했으니 꽤나 큰 독의 영향으로 한 번에 소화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우마는 당황했지만 그래도 네 녀석들을 죽일 수 있는 힘은 아직 충분하다며 냉기 결정이 가득한 공격을 시전하죠. 하지만 그때 바람의 호흡의 공격이 그 냉기 결정을 날려버렸습니다. 도우마는 무슨 일인가 싶어 그 공격이 나온 방향으로 고개를 돌렸더니 바로 풍주 사네미가 있었습니다. 니놈이 카나에를 죽인 쓰레기 같은 혈귀놈이구나 라는 말하며 눈에 엄청난 분노를 담은 채 등장을 했죠. 이노스케는 도우마에게 우리가 아무런 대책 없이 둘만 왔을 것 같으냐고 다 내 계획이 있었다면서 통쾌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때 옆에서 카나오는 조용히 내가 불렀는데 라고 말을 했죠. 몇 시간 전 카나오는 이노스케에게 함께 시노부를 도와주러 가자고 하다가 저 멀리 있던 풍주 사네미를 발견했습니다. 카나에가 생전에 사네미와 어느 정도 친분이 있었던 것을 알았고 카나에가 죽었을 때 가장 열렬하게 분노했던 사람이 사네미였던 기억이 났기에 카나오는 사네미에게 자초지종을 말했고 도와달라고 했었죠. 사네미는 카나에를 죽인 혈귀를 찢어 죽일 수 있다는 생각에 곧바로 가겠다고 했죠. 그렇게 사네미는 우선 만세극락교 본진에 있던 과격한 신도들을 모두 제압하고 오느라 조금 늦게 등장한 것이었습니다. 도우마는 독의 영향으로 냉기 공격의 위력이 점점 약해져 사네미의 바람의 호흡으로 날려버릴 수 있는 정도가 되었고 기유가 상대하고 있던 분신 또한 기유의 힘 앞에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세에 몰리기 시작한 도우마는 당황했고 곧이어 기유와 사네미 그리고 이노스케의 맹공격이 쏟아졌습니다. 도우마의 몸은 쉽게 재생이 되지 않았고 목은 무방비 상태로 노출이 되었죠. 그 순간 시노부, 카나오, 이노스케, 기유, 사네미는 일제히 달라들었고 시노부는 언니 카나의 복수를 외치며 벌레의 호흡으로 찔렀고 카나오 역시 언니 카나의 복수를 외치며 꽃의 호흡으로 베었고 이노스케는 엄마 코토하의 복수를 외치며 짐승의 호흡으로 베었고 사네미는 카나의 복수를 외치며 바람의 호흡으로 베었고 기유는 아무 말 없이 물의 호흡으로 베었습니다. 그렇게 도우마의 목은 떨어져 나갔고 죽어가면서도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못해 공허함이 자신을 휘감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인간의 감정을 모른 채 부모에 의해 사이비 교주 자리에 올랐고 그저 여자를 죽이고 탐하는 것에만 집착했을 뿐 그 안에는 호감의 감정 같은 건 없었죠. 그렇게 상현이 도우마를 퇴치한 이들은 귀살대로 무사히 돌아갔고 시노부는 팔을 잃은 부상으로 인해 더 이상 전투를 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의 자리에서 은퇴하게 되었죠. 하지만 나비저택에서 계속 환자들을 치료하며 약을 개발하는 일에 몰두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자리는 카나오가 물려받아 화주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었죠. 카나오와 시노부는 이 일이 끝난 후 카나의 묘에가 다시 한번 깊은 추모를 했고 저 멀리서 사네미는 그저 묵묵하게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카나에를 추모했습니다. 그렇게 시노부가 돌아가는 길 기유가 기다리고 있었는지 마주쳤고 기유는 시노부에게 자신이 강하지 못해 너의 팔을 잃게 한 것 같아 미안하다고 말했죠. 시노부는 기유의 탓이 아니니 미안해할 필요 없다고 하며 우리 신혼부부 연기했을 때 그래도 재밌지 않았냐고 물었고 기유는 당황한 채 말꼬리를 흐리며 다른 곳으로 피신했습니다. 그 모습에 시노부는 귀여워하는 미소를 짓게 되었죠. 자, 이렇게 도우마가 메인인 만세극락교 에피소드를 다소 간단하게 써봤는데요. 사실 애니화가 되려면 좀 더 초반에 이런저런 디테일한 설정이 들어가야 하지만 그렇게 해버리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빠른 전개로 진행해봤습니다. 시나리오가 끝나고 궁금해하실 부분들을 설명할게요. 일단 시노부를 죽이지 않은 것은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종타쿠 가상 시나리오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해피엔딩을 좋아하며 캐릭을 죽이는 것을 매우 꺼리는 편이죠. 그래서 원작의 설정과 타협점으로 시노부의 팔 하나를 희생해 고농축 독으로 도우마를 약체화시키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또 한 가지 사네미의 등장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사네미는 본래 카나에와 접점이 있었기에 도우마전에 참가시켰으며 도우마전에서 사네미의 반전 발현이나 희귀어를 넣지 않은 부분은 이미 기유의 반전과 시노부의 독으로 약체화된 도우마를 상대하기에 사네미의 필살기까지 전부 이 시점에서 보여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사네미는 최종 국면 때 코쿠시보를 상대하는 흐름으로 가야 할 테니 말이죠. 카나오의 피안주안 역시 큰 리스크가 있는 기술이니만큼 최종 국면이 아닌 시점에서 쓸 필요는 없다고 보며 화주가 된 카나오가 최종 국면 때 새로운 적과 만나 그때 사용하는 것이 좀 더 매끄러운 전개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실 써놓고 보니 역시 도우마와 만세극락교는 따로 에피소드가 나왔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대장장이 마을편과 합동강화훈련 사이에 말이죠. 각각 다른 에피소드지만 같은 시간대 다른 배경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점은 인물들의 역할 분담도 정확히 할 수 있고 반점의 발현 시점도 맞으니까요. 비록 부족한 시나리오지만 재밌게 즐겨주셨다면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의 오덕일기는 이것으로 마칠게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